안녕하세요. 국악찬송티비 황대행 목사입니다. 우리가 찬송의 최고봉이다 하면은 성가대가 우렁차게 은혜롭게 찬송을 부르는 천지창조 혹은 메시아를 우리는 꼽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당시 왕실에서 공연했던 곡들로서 궁중의 지원가 또 막대한 그러한 인원들이 동원해서 정말 하모니를 이루어내는 최고의 그런 찬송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을 한, 한번 그 합창곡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저희가 할렐루야 당사디아라는 곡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게 육악장까지 있는 오라토리오 곡입니다. 약 백이십 명의 합창단과 팔십여 명의 국립국악원 단원들이 약 이백 명이서 국립국악고등학교 강당을 빌려가지고 약 삼 개월 동안 연습을 해서 이 곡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경비가 당시에 아파트 한 채 값이 지출되기도 했었습니다. 올해 우리가 정말 메시아나 천지창조 같은 그러한 곡들을 우리도 우리 음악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십수년 동안 서른두 곡을 만들었는데, 올해 이 서른두 곡을 네 개의 관현악단과 네 개의 합창단으로 아, 걸쳐, 네 번에 걸쳐서 여덟 곡씩 발표회를 아, 기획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작년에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올해로 연기되었고, 올해도 아직 아, 이 발표를 할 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발표를 할 수가 없으면은 아, 무대에서만 녹화 방영으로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발표할 때마다 한 팔십여 명의 관현악단, 그리고 팔십여 명의 합창단, 그러니까 약 한 백오십 명이서 이 여덟 곡의 관현악과 합창을 연습을 하려면 몇 개월이 걸립니다. 여기에는 막대한 그런 경비가 들어가는데, 아직 우리가 합창곡을 만들고 또 찬송을 만드는 일에 교회들이 지원하거나 관심을 갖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일을 마련하기 위해서 미국을 방문합니다. 내일 새벽에 출발했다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업체도 또 필요한 기업가나 또 믿음이 신실한 그런 후원자를 찾으려고 기도하면서 떠나는데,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이렇게 멘트가 없이 찬송만 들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올해 서른두 곡 이 합창곡이 정말 세계를 감동시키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의 국악 찬송으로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또 찬송을 듣는 중에 병이 치료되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서른두 곡은 제가 다 작사를 했습니다. 제가 십여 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 정말 정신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며칠 동안 깨어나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찬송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고래 뱃속 같은 그러한 곳에다가 저를 십여 년 동안 누워서 이 곡들을 만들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이래 우리 민족의 함성, 우리 민족의 소리로 전 세계를 감동시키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릴, 돌릴 수 있는 이 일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아요와 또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갈멜산의 엘리야, 황대익 작사, 권도건 교수님의 작곡으로 합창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관현악곡은 갈멜산에서 정말 비가 오지 않는 그러한 나라의 어려움 속에서 우상 숭배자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앞에서 담판을 거리는 아주 통쾌하고 웅장한 그러한 승리의 찬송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찬송을 들으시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국악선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백성들은 머뭇머뭇 머뭇거리고 두사리에 망설이고 대답 대답이 없나이다. 대답이 없나이다. 대답이 없나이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엘리야 홀로 남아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엘리야는 홀로 남아 갈멜산에 우뚝 서서 갈멜산에 우뚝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나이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엘리야는 홀로 남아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엘리야 홀로 남아 갈멜산에 우뚝 서서 갈멜산에 우뚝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옵나이다. 여호와께 기도하옵나이다. 바알 선지 사백오십, 아세라 선지 사백인과 갈멜산에 우뚝 서서 엘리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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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바알의 종들아, 바알의 종들아, 너희의 신을 찾아보아라. 아세라의 종들아, 아세라의 종들아, 큰 소리로 불러보아라.
너의 신은 묵상하느냐 잠자느냐 깨어보아라. 부르짖어도 부르짖어도 아무 소리가 아무 소리가 없도다. 아무 소리가 없도다. 바알의 종들아, 바알의 종들아, 너희의 신을 찾아보아라. 아세라의 종들아, 아세라의 종들아, 큰 소리로 불러보아라. 너의 신은 묵상하느냐 잠자느냐 깨워보아라. 피를 흘려도 몸을 상해도 자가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갈멜산의 엘리야, 갈멜산의 엘리야, 갈멜산의 엘리야, 갈멜산의 엘리야, 엘리야, 엘리야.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제물들을 태우셨도다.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제물들을 태우셨도다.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불 내려 불 내려 제물들을 태우셨도다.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불 내려 불 내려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불 내려 불 내려 대적들을 죽이셨도다. 홀로 서서 기도할 때, 홀로 서서 기도할 때 뜨거운 불길로 응답하시며 불로 태워 태워주시는도다.
홀로 서서 기도할 때, 홀로 서서 기도할 때, 뜨거운 불길로서 응답하시며 불러 태워 태워주시는도다. 홀로 남아 대적할 때, 홀로 남아 대적할 때, 뜨거운 불길로 그 모든 대적들을, 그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는도다. 물리쳐 주시는도다. 물리쳐 주시는도다.